자, 문제 십삼 번 보시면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선분 비씨 길이가 삼, 선분 씨디 길이가 이, 그리고 각 비씨디에 대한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각 디에이비가 구십 도를 넘어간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선분 비디를 이렇게 보조선으로 깔끔하게 그어주게 된다면은 삼각형 비씨디에서 변 두 개 알고 여기 사이 끼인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하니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선분 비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코사인 법칙 적용해 보시면은 비디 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삼, 삼은 약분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약 날라가고 하면은 십삼 더하기 사여서 십칠이 나오네요. 따라서 선분 비디 길이는 루트 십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 더 읽어보시면은 뭐 에이씨랑 에이씨디 모두 예각삼각형이라고 하고 선분 에이씨를 일 대이로 내분하는 점 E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그 선분 에이이를 지름으로 하고 또 선분 씨이를 지름으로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여기 E입니다. 여기 E. 그럼 여기 선분 에이이 길이를 대충 이알이라고 두면은 여기는 일 대이로 비례하니까 사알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선분 에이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large R인 거고 선분 씨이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알 이게 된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문제 더 읽어보시면은 피원, 피투의 선분 그리고 선분 큐원, 큐투의 비가 삼 대 오 루트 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선분 피원, 피투 길이를 삼케이라고 놓고 그러면 선분 큐원, 큐투는 길이가 오 루트 이케이가 되는 거죠. 여기서 K는 비례하는 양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문제에서 또 묻는 게 뭐냐면은 선분 에이비랑 선분 에이디 합을 물어보고 있네요. 선분 에이비를 대충 A로 놓고 선분 에이디를 B라고 놓을게요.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디 길이는 넓이는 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각 비씨디의 코사인 값을 줬으니까 사인 값도 알 수 있겠죠? 대충 코사인 값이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만족하는 이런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다면 이렇게 되겠죠? 대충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사인 각 비씨디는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여기서 이 좀 큰 원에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게 되신다면은 사알은 큐원, 큐투 길이는 오 루트 이케이죠? 그리고 사인 값은 삼분의 이 루트 이고요. 루트 이 루트 약분하시면은 이분의 십오 루트 십오 케이가 나오네요. 따라서 팔 알이 십오 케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작은 원에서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사인 각 비에이디는 이 알분의 피 원, 피 투 길이인 거니까 삼 케이인 거죠? 근데 문제에서 팔 알이 십오 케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삼 케이는 오분의 팔 알이 되겠죠? 그래서 오분의 팔 알이 분자에 있고 이 알이 분모에 있어요. R, R 약분하시고 이, 이 약분해서 사 만들어 주시면은 사인 각 비에이디 값이 오분의 사가 나오네요. 근데 문제에서 각 B, 각 디에이비, 즉 각 비에이디랑도 똑같죠? 이게 둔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사분면에 맞는 삼각형을 그려주셔야 돼요. 사인 값이 오분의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오고 여기 길이가 사네요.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 맞춰서 삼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코사인 값, 코사인 각 비에이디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인 거죠? 이제 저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삼 분 에이비 더하기 삼 분 에이디, 즉 A 더하기 B니까 에이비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든 두 개를 얻으면은 식을 어떻게든 해서 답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삼각형 에이비디의 기-, 넓이, 저희가 아직 안 쓴 정보를 좀 써보는 거예요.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를 안 썼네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여기 끼인 각의 사인 값 오분의 사로 알고 있죠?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두 길이의 곱 에이비 하시면은 이로 약분되니까 오분의 이 에이비, 이게 이잖아요. 따라서 삼 분 네, A 곱하기 B가 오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코사인을 왜 구했냐면은 코사인 정리를 쓸 거거든요. 삼각형 에이비디인데 대변을 비디로 하니까요. 비디가, 비디 길이가 루트 십칠이죠? 십칠은 삼 분 A의 제곱 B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었죠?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오분의 육 에이비가 우변에 나오네요. 에이비가 오라고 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육이겠죠? 육을 넘기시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일이 나오네요. 저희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더하기 B니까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을 만드는 거죠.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 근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방금 구했죠? 십일이고 에이비의 곱은 오니까 이를 곱해서 십. 따라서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이 이십일이 나오네요. 에이비, A, B 둘 다 양수라고 길이니까 양수겠죠? 따라서 A 더하기 B는 루트 이십일이 나오네요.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